가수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독보적인 매력으로 연예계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찬원은 특별 심사위원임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재능과 열정을 무대 위에서 선보이며 참가자와 관객 모두를 감동시키는 자신만의 매혹적인 세계를 만들어냈다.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이찬원의 존재감은 남달랐다. 그의 파워풀한 보컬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장악력, 그리고 진솔한 감정은 그의 공연을 지켜본 모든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무대에 오를 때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완벽한 컨트롤로 관중을 사로잡았다. 가슴 아픈 발라드든 경쾌한 댄스곡이든 이찬원은 음 하나하나에 심혈을 기울여 관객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찬원을 돋보이게 한 것은 그의 연기뿐만이 아니었다. 그를 진정으로 돋보이게 한 것은 참가자들에 대한 변함없는 지원과 진심 어린 배려였습니다. 그는 대회 내내 미스터트롯 삼 분에 출연하는 후배들에 대한 관심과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그의 관심을 사로잡은 사람은 십일 세의 가수 지망생 비니였다. 이찬원은 비니의 잠재력과 재능을 알아보았고 젊은 가수를 격려하고 고양시키는 것을 사명으로 삼았습니다. 비니가 무대 위에서 감동을 받는 순간 이찬원은 관객으로서만 가만히 있지 않았다. 그는 젊은 참가자에게 힘과 위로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진심 어린 격려의 말과 진솔한 공감 표현으로 비니의 무대에 깊이와 진정성을 더했다. 두 사람의 유대감은 뚜렷했고 무대 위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지켜보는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이찬원의 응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는 비니뿐만 아니라 모든 참가자들에게 자선 편지와 격려의 말을 직접 보냈습니다. 이러한 사려 깊은 몸짓은 참가자들의 성장과 발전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려는 그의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헌신은 단순히 자신의 예술적 재능을 보여주는 것 이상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각 참가자가 성공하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을 보고 싶었습니다. 이찬원은 진심 어린 편지는 물론 참가자들에게 물질적 지원도 아끼지 않았다. 그는 모든 사람을 위해 피자와 아이스크림을 사주면서 팀 내에서 동지애와 단결감을 형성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동료 참가자들의 복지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관심은 모두가 서로를 지원하고 고양시키는 긴밀한 커뮤니티를 조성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은 단순한 경쟁 그 이상이었습니다. 모두가 소중함을 느끼고 격려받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이찬원의 활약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 아름다운 각인을 남겼다. 그는 동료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연민과 진심을 담은 예술가로 자리매김했다.
또한 연예계 내 화합된 커뮤니티를 만들고 젊은 아티스트들을 지원하려는 그의 노력은